안녕하세요. FitnessClinic 트레이너 사라입니다. 오늘은 런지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런지는 허벅지와 엉덩이에 탄력을 주며 하체 근력 강화 운동에 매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양발은 골반 너비로 유지한 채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고 양손은 가볍게 허리 위에 놓습니다. 한 발을 앞으로 내딛고 뒤쪽 다리의 뒤꿈치는 완전히 세워줍니다. 무릎이 지면에 닿는 느낌으로 천천히 앉아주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5회 실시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은 앞쪽 무릎이 발끝보다 나가지 않도록 합니다. 그리고 상체는 앞으로 숙여지지 않도록 지면과 수직이 되도록 유지합니다. 지금까지 배운 운동은 런지였습니다. 저는 FitnessClinic 트레이너 사라입니다. 감사합니다.